할렐루야, 예닮교회 주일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대선이나 총선 때가 되면 많은 후보들이 공통적으로 내세우는 캐치플레이가 있습니다. 공정한 사회, 누구에게나 공평한 기회, 누구나가 안심할 수 있는 나라. 사회가 이렇게 공평과 공의가 실현이 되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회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공의와 사랑이 조화와 균형을 갖고 어우러진 공정한 사회를 향해 나아갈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일 절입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거짓된이라고 번역된 사회는 하나님과 함께 사용될 때 망령되게라고 번역되었고 우상과 함께 사용될 때는 우상의 헛됨을 증거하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단어가 사용될 때는 본래의 목적과 다르게 사용되거나 거짓으로 위장된 것일 때 사용이 됩니다. 풍설로 번역된 쉐마는 사람에 대한 평판을 뜻하고 있습니다. 두 단어를 합친 거짓된 풍설이란 본래의 사실과 다른 말이라는 뜻으로 누군가의 명예와 재산상의 손해를 끼치기 위해 유포되는 아무런 근거 없고 진실성이 결여된 유언비어라는 뜻입니다. 퍼뜨리다에 해당되는 단어 티사는 들어올리다, 맹세하다, 옮기다 라는 뜻을 가진 나사의 단순 미완료형으로서 지속적으로 널리 퍼뜨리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의적 목적을 가지고 거짓된 소문으로 잘못된 여론을 형성하게 만들고 피해를 야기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는 폭력이나 범죄 같은 것이 아니라서 별것 아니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이것은 돌이킬 수 없는 큰 상처와 또 손해를 끼친다는 점에서 사악한 폭력이나 살인과 같은 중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것과 연결되어서 위증하는 증인이라고 쓰인 에드하마스는 잘못된, 폭력적인 이란 뜻으로 사용되어 이것은 실수로 거짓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악인에게 유리하도록 그리고 상대방에게 해를 끼칠 목적으로 거짓 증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거짓 뉴스가 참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공신력이 있는 방송이라던가 미디어 매체 그리고 특히나 유튜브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런저런 정보를 수집하다 보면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가짜인지 모를 정도로 교묘하게 진실을 가려서 악의적으로 퍼뜨린 다음 그것이 가짜라고 판별이 나더라도 아니면 그만이라는 식으로 가짜 뉴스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유명인들, 무명인들 상관없이 막 없는 얘기를 만들어서 하는 댓글들로 인해서 상처받고 그래서 고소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화제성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 구독자가 많아지게 되는 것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이든 가짜든 상관이 없습니다. 가짜라면 아주 보이지 않게 짤막하게 사과문을 게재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받는지 못 받는지 모르게 그냥 넘어가게끔, 그래서 사람들은 이미 그 가짜를 사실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피해는 오롯이 그 당사자만이 짊어지고 가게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말을 전달하는 것 역시 말로 하는 폭력인 만큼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고 중죄에 해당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아무 말이나 퍼뜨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절부터 삼 절입니다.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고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다수에 해당하는 단어 라빔은 많은, 풍성한이란 뜻을 지닌 형용사 라브의 복수형으로서 수많은, 대부분이란 의미로 사용됩니다. 따라 해당하는 단어 아하레는 뒤에 있는 것, 배후라는 뜻을 지닌 아하르에서 유래한 전치사로서 뭐뭐 뒤에, 뭐뭐 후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다수에 따라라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체성을 가지지 못하고 선악을 구별하지 못한 채 세상의 대세에 휩쓸려가는 어리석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얼렁뚱땅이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 그냥 어찌어찌 분위기에 휩쓸려서 되어지는 대로 따라가는 것을 뜻합니다. 나의 생각이나 의지 그리고 선악의 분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했으니까 나도 선택을 한다라는 것인데, 대부분 이런 얼렁뚱땅은 좋은 쪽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쁜 쪽으로 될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얼렁뚱땅으로 죄를 범해서는 안 되고 이렇게 얼렁뚱땅으로 재판에서 거짓 증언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의 송사라는 말은 가난한, 비천한, 약한이란 뜻의 달과 송사라고 번역된 비리보인데 이 두 단어를 직역하면 그리고 가난한 자, 그의 송사에 있어서입니다. 여기에서 가난한 자는 단순히 물질적으로 궁핍한 것을 뜻할 뿐 아니라 사회적 약자나 소외된 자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편벽되이 두둔하다라고 사용된 테으다르는 커지다, 부풀어 오르다, 과장되다 라는 뜻을 가진 하다르의 단순 미완료형으로서 여기에서는 어느 한쪽으로 과장되게 크게 여기는 것, 즉 편견을 가지고 한쪽으로 치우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에서 가난한 자들, 과부와 고아, 이방인들, 즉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보호법을 말씀하시면서 이들에 대한 배려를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의 이 말씀이 그 배려에서 벗어난다라기보다 사회적 약자라고 해서 동정심이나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어떠한 사회적 지위에 있던지 간에 그 기준은 정의와 진실에 두라는 말씀입니다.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다수결의 원칙은 더 많은 이들의 동의를 얻은 다수의 의견이 채택될 수 있도록 하는 굉장히 좋은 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맹점이 있는데 다수가 선택을 했다라고 해서 다수의 선택이 꼭 옳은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약에 다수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거짓된 여론에 몰려 가짜를 진실로 잘못 인식하게 되면 큰 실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다수의 담합과 횡포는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거짓을 선택한다라고 해서 그 거짓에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이 주장을 하더라도 진리와 양심에 어긋난 것이라면 분명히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와 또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나와 다름은 인정을 하되 거짓에 치우치거나 따라가지 않도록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창궐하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핍박하고 욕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온상이 됐고 또 교회만 다녀오면 코로나십구에 걸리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기독교인들조차도 여기에 휩쓸려 교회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의 방역지침을 어기자는 것이 아닙니다. 정부의 방역지침에 최대한 협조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하는데 거짓 뉴스, 잘못된 여론으로 어느 어느 교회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라고 하며 기독교를 비판하는 많은 이들의 눈총을 피하고자 교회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이 벌써 이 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또 교회에 나오시는 집사님, 권사님들 중에서도 자녀들이 교회 가지 못하도록 막고 감시한다라고 본인 신앙의 주체성을 잃어버린 채 교회에 못 나오고 계십니다. 다른 곳은 다 돌아다니고 할 것은 다 하면서 왜 교회는 위험해서 못 나온다라고 합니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똑똑해갖고 장소를 구별해서 교회에만 있는 것입니까? 거짓된 풍설과 거짓된 다수의 선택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현상을 낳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국일수록 영적으로 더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의 의견을 따르는 다수결이 잘못될 경우는 흔치 않지만 많은 이들이 잘못 판단하고 거짓에 놀아나는 판단을 하는 다수결은 그만큼 위험하기 그지 없습니다. 사 절부터 오 절입니다. 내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려지며에 해당하는 하쉐브 테슈반로는 돌아서다, 회복하다, 되돌아가다라는 뜻을 지닌 슈브의 사역 능동형 부정사 절대형인 하쉐브와 이인칭 남성 단수 사역 능동형 미완료인 테슈벤누가 사용되어 반드시 돌려주라 라고 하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짐을 싣고 엎드려짐이라는 의미의 로베츠 타트 마사오를 보면 그의 짐이라는 뜻의 마사오 앞에 무엇 무엇 아래라는 뜻의 전치사 타트가 있으므로 나귀가 짐을 진 채 그냥 엎드려진 것이 아니라 너무 많은 짐을 싣고 가다가 짐의 지나친 하중으로 인해서 나귀가 힘에 겨워 넘어져서 짐 아래 깔려있는 상황을 뜻합니다. 매우 위험한 상태라는 것이지요. 그 짐을 부릴지니라로 해석된 아조브 타조브는 굴레를 벗기다라는 뜻의 단어 아자부의 단순 부정사 절대형인 아조브와 단순 미완료형인 타조브가 거듭 사용되어 강조하면서 반드시 그를 도와 그 굴레를 벗겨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의 중점은 원수의 불행을 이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원수라고 하더라도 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도와주며 사랑을 베풀고 그 원수를 섬길 기회가 주어지면 섬기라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에게 큰 잘못을 한 원수에게 이러한 불행이 닥치게 된다면 속으로나마 쾌재를 부르며 그럼 그렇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께서 내 대신 저 사람을 치셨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과 의도와는 다르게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내 대신 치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은 그 사람의 불행을 도와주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원수를 도와주라니요. 사실 이 말만 그냥 듣는다면 그럴 수 있다라고 여길 수 있지요. 그런데 원수가 왜 원수입니까? 내가 용서할 수 없을 만치의 큰 잘못을 나에게 한 사람을 뜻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그 원수를 갚으면 갚았지, 그 원수를 도리어 도와주라니요. 직접 경험해보지 않았다면 그럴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은 도무지 이 말씀에 동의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원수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지만 정말 죽을 만치의 큰 어려움을 당하게 한 사람들은 몇 명 있습니다. 그때와 그 사건과 또 그 상황에 놓였을 때는 정말 제가 목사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 도무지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그들에게 해코지를 한다거나 복수를 한다거나 하지도 못했습니다. 마냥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해달라고 하기보다는 지금의 나의 억울함과 어려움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달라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기는 했지만 그 마음이 생기기까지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리더군요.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그들에 대한 긍휼함, 안타까움, 안쓰러움 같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원수가 아닌 다른 사람이 이런 일을 당했다면 도와주는 것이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상대가 원수라면 도와주기보다는 그때 그 일들이 생각이 나면서 더 방해하고 싶다거나 더 큰 어려움에 빠지도록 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참 어려운 말씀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바울 사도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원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긍휼함으로 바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육 절입니다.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정의를 굽게 해당하는 단어 타테는 치우치다, 기울어지다, 굽다, 억울하다 라고 번역되는 나타의 사역 능동 미완료형입니다. 삼 절과는 정반대의 상황으로 가난한 자, 즉 사회적 약자를 동정하거나 봐주기식의 송사를 하지 말라라고 했던 것과 다르게 여기서는 도리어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그들에게 얻을 것이 없기 때문에 그들을 억울하게 재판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 역시 어떠한 사회적 지위에 있던지 간에 그 기준은 정의와 진실에 두라는 말씀입니다. 칠 절입니다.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거짓에 해당하는 단어 쉐케르는 거짓되게 행동하다, 속이다 라는 뜻의 동사 사콰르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이 말은 속이는 것, 허위, 거짓이라는 의미를 지니며 송사에서는 거짓된 증언, 그릇된 판결 등을 뜻하기도 합니다. 멀리하며로 사용된 단어 티라크는 멀리하다, 제거되다 라는 뜻의 라크의 단순 미완료형입니다. 이 단어는 거리가 멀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의미에서도 멀리할 것, 하지 말 것에 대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악인이라고 번역된 라쏴는 성경에 이백육십육 번이나 나오는 단어로서 반사회적인 범죄자를 가리킬 때도 사용되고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반대되는 악한 상황을 뜻할 때 사용이 되어집니다. 즉 여기에서의 악인이란 세상이 말하는 범법자들이나 세상의 윤리에 어긋나는 사람들을 뜻한다라기보다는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 하나님과 대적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의롭다라고 사용된 단어 아츠디크는 올바르다라는 뜻의 차다크의 미완료 일 인칭 사역 능동형으로서 의로움을 선언하다, 의로운 존재라고 선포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앞서 라사와 반대되는 의미로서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과 조화를 이룬 상태를 뜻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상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악인이 하나님의 성품인 의로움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당연하게 하나님은 그런 악인을 의롭게 만들지 않으십니다. 팔 절입니다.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뇌물로 사용된 단어 슈아드는 무엇 무엇을 주다라는 뜻의 동사 쏴드에서 유래한 명사로 일 차적 의미는 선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순수한 의미로서의 선물이 아닌 불의한 선물인 뇌물을 의미하면서 강력한 부정과 금지의 뜻을 가진 부정어 로가 함께 사용되어 너는 받지 말라라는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밝은 자의란 의미의 피크힘은 열린 눈을 가진, 볼 수 있는 이란 뜻의 피케아의 복수이며 여기에서는 형용사의 독립적 용법으로 사용되어 볼 수 있는 자들, 곧 현명한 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하는 관리들이나 재판관들을 의미합니다. 의로운 자의란 의미의 차티킴은 공평한, 의로운, 올바른, 정직한, 덕스러운 이란 뜻의 형용사 차티크의 복수로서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사회적으로 존경과 신뢰를 받을 만한 관리나 재판관을 뜻합니다.
뇌물을 받기 전에는 현명하고 도덕적으로 흠이 없으며 사회적으로도 존경의 대상이었던 이들이지만 뇌물을 받게 되면 진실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고 그릇된 판단을 하게 되어 결국 잘못된 재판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사람의 시각과 또 정신을 흐리게 하고 영적으로 넘어뜨리고 정의를 가로막는 어떤 뇌물도 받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구 절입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 사정을 아느니라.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미 말씀하신 바대로 그들의 공동체에 들어와 있는 이방인들, 이방 나그네들을 압제하지 말라는 명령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군대 가게 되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선후임 간의 관계입니다. 악덕 선임을 만나게 되면 조금만 잘못해도 얼차려를 주거나 구타를 당하기 일쑤고 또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급이 낮을 때, 보통 일병, 이등병일 때 한두 달 사이에 선후임 간에는 이런 말을 자주 주고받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자. 우리는 고참이 되어서도 후임들한테 잘 해주고 이 안에 있는 부조리를 함께 없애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시간이 지나고 그 사람들이 고참이 되면 자기가 일, 이등병일 때 당했던 부조리와 아픔은 잊은 채, 아니 뭐 잊는다라기보다는 나 때도 그랬으니까 너희도 그래야 되고 나는 짬을 먹었으니 대접을 받아야 된다라는 의식이 저절로 생겨서 예전에 있었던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이 쉽게 끊어지지가 않게 됩니다. 내가 어려움을 당했으니 너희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려움을 당했으니까 너희도 그래야 된다라는 것이 더 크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이방인 취급, 노예 취급을 당했었으니까 그 아픔과 그 어려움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당했던 일들을 그대로 다른 이방인들, 다른 노예들에게 똑같이 대하는 것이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가 그 아픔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니까 너희는 이방인을 압제하지 말고 잘 보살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이것은 안식년과 안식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종이 칠 년째 되는 해에는 자유롭게 되는 것처럼 땅을 통해 육 년 동안 할 수 있는 모든 생산활동을 열심히 해서 정당한 소득을 마음껏 취하라는 뜻과 함께 칠 년째가 되는 해에는 땅도 쉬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경제적 측면에서 상당한 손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땅도 휴식을 통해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 그 생산력이 도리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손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의 소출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의 말씀입니다. 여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쉼을 했기 때문에 땅에서 생산을 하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그 땅에서 저절로 나고 자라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식물들을 통해 경제적 이득을 취하려고 하지는 말고 그것들은 가난한 이웃과 각종 들짐승들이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공동체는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돕고 배려하는 공동체입니다. 나 혼자만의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어우러지고 조화를 이루도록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안식의 개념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삼가 지키고에 해당하는 단어 티쏴메루는 쏴마르의 사역 능동 미완료형으로 이 말은 농부는 거둬들인 소출을 지키듯 목자는 자신이 돌보는 양들을 다른 들짐승들로부터 엄격히 지키듯 깨어 긴장하며 엄수하여 지킬 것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지킨다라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쉬운 것을 지키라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가 아무나가 할 수 있지만 지키기 어려운 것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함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율례와 법규는 우리를 위한 명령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됨을 잊지 않도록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말씀입니다. 다른으로 번역된 단어 아히름은 뒤떨어지다, 지연시키다 라는 뜻의 아히르에서 유래한 형용사의 복수형으로서 다음에 또 다른 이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단어 속에 처음을 따라가는 두 번째라는 뜻이 있는데 결국 다른 신이란 하나님 이외에 하나님과 같은 다른 신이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이 다른 가짜신, 모방신, 무능력한 신을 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이 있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부르다에 해당하는 단어 타즈키르는 기억하다, 생각하다란 뜻의 자카르의 사역 능동 미완료형으로 말하다, 자랑하다, 칭송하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신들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의미는 계속해서 기억하고 또 지속적으로 찬양하며 적극적으로 숭배하는 것까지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러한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라라고 강력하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부르는 것 자체가 이미 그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에서 말씀하신 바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엄격한 말씀을 다시 한번 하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회의 공정함과 이상적인 국가를 꿈꾸고 있습니다. 차별과 불의가 없고 평등한 사회, 그것이 우리가 꿈꾸는 사회이자 이상적인 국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한 나라를 이 땅에 만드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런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이런 것을 실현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 기본 원칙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기억하고 지켜 행해야 합니다. 믿는 성도인 우리들이 먼저 한 발짝 공의와 평등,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예비된 모습을 미리 이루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신 예수님을 본받아 그 모습을 따라가는 것이 제자된 우리들이 해야 할 사명입니다. 오늘도 나아갑시다. 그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서 임하도록 순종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